거제시 남부면 다포리 어촌마을 바닷가 소형 토지 매매. 신바람 시골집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거제시 남부면 다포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매도 면적 225m 2지목, 대용도지역, 지구, 계획관리, 자연취락. 한려수도의 멋진 자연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거제 남부면에 위치하며 주변의 낚시 관광객들의 수요가 아주 많은 곳입니다. 국유지와 도로가 접하고 있어 도로와의 관계는 아주 좋고 본 토지에서 몇 걸음 걸어가면 바다와 아주 가까운 토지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토지의 매매 가격과 땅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거제시 남부면 다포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